저는 정말 이렇게 좀 힐링되는 곳이 필요했어요. 그래서 올라가다 보니까 파주 쪽으로 갔는데 여기에요, 여기.
여기?
이게 한 채가 저희 집이에요.
아, 정말요?
근데 이제 땅콩집이라고 해서 한 층에 방 하나 뭐 이렇게 있어요. 거실 하나 이렇게 있는데 되게 좋아요. 네, 여기가 이제 저쪽 차 있는 게 제 주차장이고요.
조혜련 씨 차인가요?
마당도 있어요. 마당이 한 3평 돼요. 근데 그것도 힐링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요 앞쪽도 제가 이렇게 꽃 같은 것도 심는 거고. 그래서 이렇게 층으로 올라가면서 하는데 진짜 뭐라 그럴까요? 되게 마음이 안정된다라는 그런 느낌? 땅의 기운을 받아서 그런지 몰라도 저는 그전에는 15층 아파트에 살았거든요. 확실히 다르다라는, 땅의 기운이 있다라는 게 느껴져요.
땅심이 몇 층까지 올라가요?
땅심은 한 5층까지 올라간다는 게
5층까지밖에 안 올라가요?
그러면
5층 이상은 땅심이 아예 없는 건가요?
야, 우리 집 4층이다.
땅층이 없다고 생각을 하시지 말고요. 올라갈수록 좀 미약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.